네 개씩 남았다.
으 머리야.
자, 문제를 다 적어봤습니다. 문제가 잘 보여요?
네.
좋았어요. 학생들한테 나눠줬어요. 나눠주고 있습니다. 나눠주려면은 약수를 사용해야 돼요. 나눈다는 거니까요. 그죠?
네.
근데 모두 네 개씩 남았습니다. 생각해요. 네 개가 없었다면, 모두 네 개씩 없었다면 잘 나눠줬을 거예요. 콜라가 몇 개 있어야 원래는 정상일까요? 네 개씩 남으니까 비정상입니다. 몇 개 있어야 정상이었을까요?
음, 육십사.
아니, 육십 개가 있는 상태가 지금 네 개가 남은 상황이야.
음,
네 개가 더 있었기 때문에 남았겠죠?
네.
하준이가 초코파이 주인이라고 생각을 해봐. 다 나눠줬는데 네 개가 남아버렸어. 네 개 없어도 되겠네.
네.
이렇게 생각하겠죠?
네.
콜라가 몇 개만 있어도 괜찮았을까요?
음, 오십육.
그렇죠. 오십육 개였다면 잘 나눠줬을 것이다. 건방은요?
칠십.
칠십 개였으면 잘 나눠줬을 것이다. 초코파이는요?
구십팔.
구십팔 개였으면 잘 나누어 줬을 것이다. 이 세 개 가지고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됐죠?
네.
네, 그냥 푸시면 돼요. 풀고 나서 칠판하고 답을 맞춰 봅시다.
최소, 아, 최대 공약수 구하는 거예요?
그쵸? 왜냐면 나눠주고 싶은 거니까요. 약수입니다.
네, 십사요.
오, 답이 잘 나왔습니다. 정답은 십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됐죠?
네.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 십사 정답.